경기도 성남시 판교 테크노밸리가 서울 테헤란로를 대신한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유명 IT 기업들의 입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석우 기자입니다.
점심시간 판교 테크노밸리 중심가 20, 30대 젊은 직장인 수백 명이 새 건물 곳곳에서 쏟아져 나옵니다. 대부분 서울에서 옮겨온 IT기업 직원들입니다. 차량용 내비게이션을 만드는 이 회사도 지난달 본사를 판교 테크노밸리로 옮겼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IT 기업이기 때문에 판교 쪽으로 오면 타 기업들과 같이 공존할 수 있는, 또 공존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많이 낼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서울과 교통이 편리한 데다 임대료는 3분의 2 수준, 늘어난 직원들의 사무공간을 확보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유명 게임 업체 NC소프트도 서울 사옥보다 5배나 큰 새 본사 건물을 짓고 있고 네오위즈, 넥슨 등 게임 업체 빅3가 모두 본사를 옮겨올 예정입니다. 안철수 연구소와 메신저 업체 카카오, 삼성, SK 등 대기업 연구개발센터까지 30여 곳의 주요 IT와 생명과학 기업이 모인 겁니다. 인근 죽전 광교 등과 연계해 한국형 실리콘밸리로 조성하겠다는 민관협력 K밸리 사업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우선 300억 원을 모아 청년 벤처기업을 육성할 계획입니다.
벤처가 판교 쪽으로 모여들고 있다. 그래서 많은 젊은 인력들이 모이고 여기서 창업의 기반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한때 서울 테헤란로를 달궜던 벤처 정신이 다시 판교에서 꽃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홍석우입니다.